자, 팔십삼 번에 자, 팔십삼 번은 자, 엑스와이가 뒤섞여져 있습니다. 그 지수에도 있고 밑에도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얘는 조금 뭐라 해야 되나? 이런 유형을, 이런 문제를 가끔가다 이런 거 있잖아. 문제를 딱 봤는데 경험적으로 얘가 그 개념만 이용해 가지고 얘를 구하려고 하는데 개념 가지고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얘를 이제 특수한 이렇게 변형을 시켜 가지고 놓은 형태가 주로 이런 형태가 되는데, 자, 이런 문제들은 조금 문제의 경험을, 경험치를 높이기 위해서 조금 외워두는 게 낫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조금 이걸 풀었다. 야, 이 문제 이렇게 풀었다라는 것을 이 문제를 조금 기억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저 속된 말로 그냥 암기하라 이 말이죠. 선생님이 암기하라고 <laughs> 말을 하고 싶은데 수학 선생님이다 보니까 개념과 개념을 강조를 하는 선생님이다 보니까 자, 얘를 무조건 암기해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그래 말이. 자, 그렇지만 이 문제의 특수성상, 성격상, 자, 이런 문제는 자, 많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이렇게 조금 기억을 해봅니다. 자, 얘를 이렇게 합니다. 자, x는 예, y에 지금 y분의 x가 나와 있잖아. 그러면 이 지수를 이쪽으로 넘겨요. 그러면 y분의 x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고 지금 삼분의 이잖아요. 그래서 x는 y의 얼마다? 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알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구하는 게 y잖아. 그럼 y를 구하려면 x를 없애면 되니까 여기에다가 다시 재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푸는 건 쉬워요. 그래서 x 자리에 요 x 자리 있잖아. x 자리에 y의 삼분의 이 제곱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이해하겠니? 자, 그래 놓고 얘가 삼분의 이니까 지수 법칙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수 법칙을 사용하면 y의 자, 삼분의 이 빼기 일이니까 얘가 삼분의 이라는 소리잖아. 그래서 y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거든. 얘가 삼분의 이 제곱입니다. 자, 그래서 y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양변에 뭘 하면 돼요? 마이너스 세제곱을 하면 되겠지. 예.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을 하면 되니까 삼분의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답입니다. 자, 그럼 얘는 이분의 삼의 세제곱 이렇게 돼서 팔분의 이십칠이 됩니다. 자, 그닥 어렵지는 않은데 그냥 이거를 집어넣고 이제 조금 계산하는 과정이 약간은 조금 생소했다. 그래서 약간 문제를 기억해 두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